안녕하세요, 큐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일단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에는 좀 특별한 젤리라고 말할 수 있는데 어, 좀 준비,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레진, 물감, 자기가 원하는 거예요. 저는 블루베리 젤리를 만들 거라서 이쑤시개 얼초틀입니다. 얼초틀을 보니까 이제 뭐 할지 아시겠죠? 얼초틀 모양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은 얼초틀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골라주세요. 어, 저는 이 젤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레진을 넣어주세요. 일단 일 대일 비율로. 이거 잘 비율을 못 맞추겠으면 섞은 판에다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부어주세요. 저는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도전! 좀 많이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채 맞춰볼게요. 경화제를 주제를 좀만 더 넣어볼게요. 지우개가 고통을 받고 있어. 지우개가 좀만 참아줘. 이게 엄청난 양의 <laughs> 레진이 사용이 돼요. 경화제도 얼마준 비율로 일단 넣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좀 요거를 두 개 섞어줍시다. 이렇게 많은 레진이 나올 줄이야. 생각지도 못했죠. 일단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블루베리, 아, 블루베리 젤리를 만들기 위하여 일단은 요거를 여기다가 이쑤시개를 콕 찍어서 여기다 여기다 섞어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. 이거를 한 몇 시간 동안 말려주시고, 그래도 안 마르면은 하루 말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떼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서 떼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큐티의 얼초틀로 젤리 만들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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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 뿌르르 아 뿌르르 아슬라 뿌르르.